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오늘 감사 스마일이 만난 사람 코너에는 어, 오토미노의 부동산 이야기 블로그 운영자님이신 오토미노이신 임민호 대표님 부동산 사무실에 방문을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걸포 넘버원 부동산의 지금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 뒤에 보이시죠? 여기 김포시 지도도 제가 이따가 김포의 따끈따끈한 부동산 소식 한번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임민호 대표님, 감사스마일 티비 어, 애청자분들께 간단하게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토미노의 블로그 오토미노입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제가 일만 유튜버가 될 경우에 제가 한번 방문하겠다는 약속을 또 지켰고요. 오늘 어, 제가 한 준비했던 그런 어, 질문은 한 일곱 가지 정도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김포뿐만 아니라 어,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먼저 질문으로 현재 어, 김포 부동산 현재 분위기는 좀 어떤가요, 대표님?
근데 사실 그 부동산 하시는 분들 다 느끼실 겁니다. 요즘 되게 어렵다고 다 느끼실 거고요.
네, 네네, 네네.
김포도 지금 뭐 비슷한 상황입니다. 다 어렵고.
아, 그런가요?
네.
아, 근데 제가 이제 십이월 달이 오늘 이제 방송일 기준으로 해서 오늘 십이월 칠일 또 공교롭게 대설 날이긴 한데, 어, 겨울이 따뜻해가지고 그렇게 춥게 안 느껴져서 부동산 시장이 다들 이제, 어, 요즘 뭐 어떤지 이렇게 질문을 하시게 되면 다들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작년 십이월에도 힘들었습니다. <laughs> 네네.
원래 겨울은 그러면 추운 계절인가 보네요.
네.
<laughs>
<laughs> 아, 네. 아, 그러면 짤막하게 정말 한마디로 끝나셨는데 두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이슈가 된 김포발 서울 메가시티 편입에 대해서는 어, 대표님 생각은 좀 어떠신가요?
사실 그 이 메가시티 얘기가 김포 같은 경우는 이게 원래 그 경기 남도 북도 이렇게 얘기가 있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참 김포가 애매했었어요.
네네, 그렇죠.
왜냐면 한강 기준으로 남도로 갈 거냐, 아니면 이게 지금 사실은 그때 당시 김포는 경기 북도를 원했어요.
음,
왜 그랬냐면 요게 남도로 가자니 그 인천하고 이쪽에 다 갈려가지고 서울에 갈려서 이 김포만 똑 떨어지는 거예요, 남도에서.
네네. 네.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은 저기 고양 파주랑 같이 해서 북도로 가자는데 사실 또 보면 그냥 또 한강으로 갈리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은 김포가 어찌 보면 이래저래 애매한 입장이었는데 갑자기 이게 또 서울시 편입이라는 게 나오면서 사실은 어 나름 좀 쇼킹하긴 했는데, 네.
네. 음, 네네.
근데 그것이 사실은 이제 처음 나올 때는 이거 뭐 선거가 다가오니까 이런 거 아니야.
음,
그런데 최근에 지금 또 보면 이 김포시 편입한다고 해가지고 지금 막 절차 시작하고 있거든요.
네. 네, 좀 빠르게 시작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생각 밖으로 속도가 빨라서 어 이러다가 진짜 되는 거 아니야?
네. 네.
뭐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 근데 어 뭐 사실은 저희 김포 시민들 보면 호불호 있습니다.
아, 네. 네.
뭐 반대하시는 분도 많고 뭐 찬성하시는 분도 뭐 꽤 있으시고 한데, 어, 이게 이제 또 사람들은 또 이게 부동산하고 또 연결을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부동산이다 보니까 이제 많이 얘기하시는데, 어, 실제로 아직은 이게 부동산에 아직은 이제 기대치만 있는 거지 이게 액-, 액션이 없다 보니까 뭐 사실 크게 아직은 영향은 없는 것 같은데, 다만 요게 이제 좀 더 진행이 되면 그것 때문에 아마 부동산 가격이 조금 더 아마 영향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 예, 예, 하게 되고, 사실은 근데 살 사람들은 별로 기대 안 하는데 이제 팔 사람들이 이제 소유자분들이 이거 서울시가 되면 내 거 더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해서 매물을 오히려 걷어들이면서 오히려 시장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음. 네. 아, 영향을 받, 받, 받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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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최근에 보니까 그 하남하고 하남 미래 그 시민단체하고 그다음에 김포하고 고양시 시민 세 개 단체, 그러니까 세 개 시에서 지금 이제 메가시티 서울 편입을 위해서 이제 어 시민단체가 같이 힘을 모으겠다라고 지금 이제 공동성명 기자회견도 지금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러면 김포 대표님은 김포 시민이신가요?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고양 시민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고양 시민 한 사람으로서 이제 물론 어, 김포시가 지금 더 빨리 지금 진행되는 건 맞고, 지금 고양시에서는 아직까지 시민들의 의견도 지금 아직 묻지 않고 있, 다 보니까 아직 고양시장님께서 명쾌하게 이걸 입장을 표명을 안 하셨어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일단 시정연구원에 이제 연구를 하고 난 이후에 시민들의 의견을 묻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아마 이제 저희는 김포보다 좀 늦게 갈 것 같은데, 그러면 개인적으로 지금 대표님이 김포 시민의 입장으로서 어, 서울 메가시티 편입을 뭐 찬성하시는지, 아니면 나는 뭐, 뭐 경기 북도로 가는 게 난, 나은 건지, 아니면 뭐 경기 남도로 가는 게 나은 건지, 아니면 현 그냥 김포시로 있어야 되는 게 나은 건지, 또 그게 또 갑자기 궁금해지는데.
굉장히 그 질문이 사실은 이제, 아, 그것도 그렇고요.
<laughs> 네, 예상이 없는 질문이죠. <laughs> 네.
근데 제가 사실은 요런 얘기들을 이제 종종 이렇게 사람들하고 하면서 요게 약간 정치적인 내용이 포함이 되는 것 같아서 사실은 저는 이제 대답은 잘 하진 않았고요.
네. 아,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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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다만 저 이제 주변에 이제 부동산 하는 사람들 특히나 사실 많이들 그 희망하세요.
네, 네. 네, 네. 아, 희망하시죠. 네.
예, 많이 특히 이제 부동산 측면에서는 긍정적인 측면도 많이 있고, 근데 사실은 요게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 이게 앞으로도 가야 할 길이 되게 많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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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 맞습니다. 네, 네.
굉장히 절차도 많고 시간도 필요한데, 그거를 이제 섣불리 뭐 특히나 이제 지금 보면 얘기 나오는 거 보면 김포가 서울이 되면 어떻게 보면 서울의 <laughs> 쓰레기를 다 받아야 된다, 예, 이런 얘기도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게 이제 어찌 보면 이게 저는 이제 사실은 장기적으로는 어차피 연담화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서울이, 김포가 서울이 된다 안 된다 뭐 그런 행정구역 때문에 뭐 그런 어떤 더 효과도 있는 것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가면 결국은 김포하고 서울은 뭔가 더 연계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차원에서는 장기적으로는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세 번째 질문으로 내년에 김포 부동산 뭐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이제 뭐 이슈가 좀 있을까요? 김포에?
사실은 방금 말씀드린 좀 메가시티 같은 경우 김포가 이제 서울시로 편입되는 거 이런 거는 제가 보기에 내년에도 아마 총선 지나고 아마 그 다음에 좀 보면 이게 진짜 갈 건지 안 갈 건지 보이겠지만 이게 만약에 진짜 계속 가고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그 이슈도 꽤 클 것 같고요.
음. 네. 네. 네네. 네. 네.
근데 지금 사실 김포가 제일 먼저 우선해서 서울시에 편입된다라고 하는 이 얘기가 뭐냐면 사실은 이제 오 호선 연장하는 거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오 호선 연장.
그 부분도 지금 상당 그 노선이 나와야 돼요.
네.
그래서 노선 나오는 것도 그렇고 더군다나 그렇죠.
네. 지티엑스-D도 지금 아직, 네.
그 지티엑스-D도 이제 아마 조만간 노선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오 호선 같은 경우 특히 예타 면제 지금 법안이 또 올라가 있어요.
네. 네네. 네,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예타 면제 되고 하면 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장기적으로 내년에 김포시의 어떤 호재들은 꽤 있다.
아, 맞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한강 이 신도시가 지금 발표만 하고 아직 계획이 안 나왔어요.
음, 네. 네, 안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거 계획 나오고 이게 막 진행되는 게 보이면 또 틀릴 거고, 그 다음에 뭐 잘잘하게 보면은 주변에 뭐 시네폴리스도 있고 뭐 풍무 역세권 개발도 있고 걔네들은 이미 다 펜스 치고 하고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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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근데 요게 가시적으로 보이면 계속 그 사람들은 어 여기 되네? 라고 하면 조금 더 조금 더 이제 계속 저는 그래서 내년에 김포의 어떤 부동산 시장이나 이런 것들은 호재도 많겠지만 장기적으로는 일단 가시적으로 보이기 때문에 더 아마 긍정적으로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음, 네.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들 중에 저는 고양시만 많이 계신 줄 알았는데 김포시가, 김포시에 거주하신 분들이 또 제 채널에 의외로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제가 요즘에 아, 이러다가 이제 김포에 이제 월 일 회 방문해가지고 김포 소식도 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막 요즘에 그런 고민하고 있었던 찰나에 지금 임민호 대표님 사무실에 오게 됐는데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행복합니다. 내년에도 자주 뵙는 걸로 하시고요. 네.
네네.
그렇다고 하면, 어, 제가